설날 인사가 도착했습니다.
설날 인사가 도착했습니다.
충남대학교가 대신 전해드리는 특별한 설날 인사.
코로나로 인해 볼 수 없었던 동기들이나 선후배들에게 특별한 설날 인사를 홍보대사들이 대신 전달해드리고자 이렇게 특별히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부터 도착한 특별한 설날 인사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아시죠?
네, 첫 번째 사연은 언론정보학과 염성민 씨가 보내준 사연인데요. 충남대 언론정보학과 19학번 이동경 씨에게 사연을 보냈습니다. 신청하게 된 이유는 입대하고 코로나로 인해 휴가를 나갈 기회가 별로 없어서 1년 동안 얼굴을 보지 못했기에 아쉬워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대신해서 설날 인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정보학과 19학번 이동경, 군대 가서 살 뺐다고 하더니 실물을 보지 못해서 확인할 길이 없네. 곧 설날이고 전역해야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인사를 전한다. 전역하고 코로나 종식되면 우리끼리 또 놀러가자. 화이팅하고 건강해라 라고 보내주셨어요. 사실은 이분들이 저의 동기거든요. 저도 이렇게 사연으로 소식을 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거의 동기를 못 봤잖아요.
맞아요.
또 군대 갔다고 하니까 휴가 못 나온 게 되게 속상하고 또 나중에 또 볼 일이 있겠지만 아쉬워하면서 다음 사연 한번 읽어볼까요?
다음 사연은 뚜뚜님께서 신청해주신 사연입니다. <laughs> 충남대학교 사범대학 화학공학교육과 19학번 동기들에게 전달하는 사연인데요. 소수과라서 19학번이 15명밖에 없어서 가족처럼 지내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거의 1년 동안 보지 못해서 이렇게만이라도 설날 인사를 전하고 싶어서 사연을 신청해 주셨다고 합니다. 화학공학교육과 19학번 동기들 안녕. 소수과라 1학년 때는 밥 먹을 때 공부할 때 항상 15명이서 붙어서 댕겼었는데 이젠 인터넷 화면으로밖에 못 만나서 너무 아쉽다. 이번 2021년에는 꼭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재작년처럼 막동도 가고 수업 끝나고 뭐 먹으러 갈지 얘기도 하고 카페도 가고 MT도 가고 싶어. 조금만 더 버티면 우리 볼 수 있겠지? 새해에는 좋은 일만 있길 기도할게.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아. 라고 보내주셨어요. 사실 진짜 저희 과도 일종의 거의 소수과라서 맨날 이렇게 붙어 댕기고 그랬는데 이제는 대전에도 애들도 많이 없고 코로나 때문에 안부 인사를 거의 줌에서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줌으로. 그래서 혜민이도 되게 소수과이잖아.
맞아요.
너도 그렇잖아.
열 몇 명밖에 안 되는데 저희는 인터넷으로 안면을 튼 것 같아요.
사이버 친구?
다음 사연은 유희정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받는 사람은 천문우주과학과 18학번 김유경, 안소연, 한예주 동기라고 하네요. 신청하게 된 이유는 올해를 마지막으로 학교를 떠나는 친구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응원도 하고 인사도 하고 싶어서 신청했다고 합니다. 천문둥이들, 어느새 우리가 4학년이 되어가고 23살이 되었어. 너희와 함께한 1학년 그리고 2학년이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들이었어. 2020년도에 학생회 하면서 많은 추억 쌓아보려고 했는데 모두 무산이 되어서 너무 슬펐어.
21년도는 좀 더 상황이 나아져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으러 가고 같이 제주도 꼭 가자. 너희들을 위해 필름 카메라 아직 안 쓰고 모셔두고 있다고. 항상 내 걱정도 많이 해주고 내가 많이 아끼는 천문둥이. 올해 좋은 일, 기쁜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고 나에게 너무 소중한 너희들이야. 천문둥이 사랑해.
와우.
편지에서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막 느껴지는데 완전 별명 잘 지은 것 같아요.
진짜 천문둥이 귀엽다. 천문둥이.
꼭 친구랑 같이 제주도 가셔서 좋은 추억 많이 남겼으면 좋겠어요.
다음 사연 읽어드릴게요. 익명의 사연자가 보내주셨는데요. 받는 이는 이시원 18학번 인문대 영어영문학과 분에게 보내셨어요. 신청하게 된 이유는 친한 동생에게 사랑의 새해 인사를 보내고 싶어서라고 아주 애정 있게 보내셨습니다. 시원공주 새해 복 많이 받아. 항상 노력하는 시원이의 모습이 보기 좋아. 시원이가 했던 다양한 경험들 그리고 항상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서 배우고 느끼는 게 많아. 네가 없다면 지금의 나도 없을 거야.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 사랑해! 라고 보내주셨어요. 제가 오글거리네요. 저 이런 말 잘 못하거든요.
시원 씨는 우리가 이름 많이 들어봤던 것 같은데
그죠? 저희 홍보대사, 의전 홍보대사 같이 하고 있죠.
영상 올릴 때 시원 씨 좀 많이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사연은 이제 신청자분은 익명인데 받는 이는 경영학부 19학번 김미나 씨입니다. 신청하게 된 이유가 진짜 찐 친구라는 걸 증명하는 것 같아요.
<gasps> 그니까요.
미나가 카톡을 잘 안 봐요. 그래서 학번도 못 알아냈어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아니, 학번.
이분이 신청해주신 사연을 읽어보자면, 미나야, 맨날 수강 신청 꿀팁 주고 전공책 빌려줘서 고마워. 너 없었다면 난 충대 낙오자가 되었겠지? 내가 설날 인사 보내면 넌 추석 때 볼 것 같아서 여기다 인사 보낼게. 미나야, 너가 좋아하는 크로플이랑 까눌레 같은 거 많이 먹으면서 설 잘 보내라고 보내주셨어요. 진짜 찐 친구네요.
근데 사준다는 것도 아니고 잘
<laughs>
아유.
먹으면서 보내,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약간.
도대체 얼마나 카톡을 확인을 안 하시길래 설날 인사 보내면 추석 때 볼 것 같다고. <laughs> 미나 씨 영상 보시면 꼭 카톡 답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꼭 카톡 봐주세요.
다음 사연은 해양환경과학과 16학번 한수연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받는 이는 같은 학번 동기들인 것 같아요. 신청하게 된 이유는 항상 장난스럽게만 대하던 동기들에게 졸업을 앞두고 서프라이즈 선물을 주고 싶어서 신청하셨다고 합니다. 충남초등학교 해양환경과학년 16반 동기들아 안녕, 나 깜둥이야. 우리가 드디어 졸업을 앞두고 있어. 누구 하나 4학년 마치고 졸업한 사람 없이 함께 5학년까지 다닐 수 있어서 행복했어. 다들 우리 학번은 뭔가 잘못된 것 같다고 걱정했지만 난 알아. 모두 대학생활 정말 열심히 했고 1년 더 다닌 만큼 많은 걸 얻었으리라는 걸.
그 누구보다 학교를 그리고 학과를 좋아한 내 동기들아, 이제 학교를 떠나 흩어지지만 자랑스러운 해양 인류 출신임은 잊지 말자. 결혼, 취직, 출산 어느 경사든 나에게 알려주는 거 잊지 말고 주기적으로 만나서 바다만큼 마시자라고 보내주셨습니다. 감동 포인트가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바다만큼 마시자가 딱 해양 환경과학과랑 맞게
약간 구호가 있잖아요.
어.
멋있는 것 같아요.
과 회식 때마다 저희는 언론정보 지화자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럼 없었던 거 있어.
우리는 그냥 남자들밖에 없어서 무조건 마시죠.
<laughs> 네.
저도 약간 여기에 끼고 싶다는 생각이 막 드네요.
진짜 약간 과 안에 사람들끼리 되게 돈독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그 다음 사연 읽어드릴게요. 이번 사연 조금 깁니다. 일단은 신청자 이름은 비밀입니다. 호호님이 보내주셨고요. 받는 이는 동기라서 자랑스러운 사회과학대학 19학번 심리학과 멋쟁이들에게 보내셨어요. 나라의 부름에 잠시나마 심리학과를 떠나고 지난 10년간 살아왔던 사회와는 조금 다른 사회를 살게 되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대부분의 여동기는 학교를 졸업하거나 4학년에 재학하고 있을 예정으로 대학원이나 취업 준비 등으로 바쁜 일상을 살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저와 저희 남동기들이 군대를 갔다 오고 나면 이제 예전처럼 철없고 자유롭게 놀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지난 2020년 과 동기들과 후회 없이 추억을 쌓고 놀고 싶었으나 코로나로 인해 저희 소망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꼭 가고 싶던 과 동기들과의 여행 또한 갈 수 없게 되었고요. 그리고 현재 코로나가 계속 극심하다 보니까 앞으로 제가 군대를 가게 될 3월 15일 전까지 다 같이 보는 것은 사실상 힘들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저는 몸이 떨어져 있어도 소중한 동기들과는 마음은 하나라고 생각하기에 힘든 시국에도 지난 1년을 잘 버텨왔고 저와 지난 2년간 친한 사이로 지내준 그런 동기들과 설날 인사로서 코로나 시국의 위험한 만남을 대신하고자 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근데 이거 설날 인사가 또 있잖아요.
응?
기회 넘겨보세요.
또 있어요?
네.
어이구야.
<gasps> 그래요? 계속해서 읽어드릴게요. 심리학과 1학번 친구들 하이. 내가 익명으로 설날 인사를 신청했기에 너희들은 내가 누구인지 절대 모를 거야. 먼저 다들 지난 1년간 수고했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 다들 겉으로는 내색 많이 하지 않더라도 코로나 시국이라 힘든 것도 많고 아쉬운 일도 많았을 거라 생각해. 그래도 나는 그 1년 동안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 사람 만나고 노는 것을 엄청나게 좋아하는 내가 코로나 대유행이 막 시작하고 몇 달간 사람을 거의 안 만나고 살다 보니 내 자신에 대한 생각도 많이 할 수 있었고 스스로 말하기 부끄럽지만 이제 이게 성숙해질 기회라고 생각해. 너희들도 그러지 않았니? 혼자 착각한 거면 미안.
우리 그래도 19학번 첫 입학하고 세터, 동기 MT, MT 50협도 같이 가고 과 행사 아니어도 막동에서 술 먹거나 과방에서 한데 모여 하하호호 떠들고 좋았잖아. 난 사실 그 시절이 너무 그리워. 그때는 별 생각 없었는데 코로나를 겪고 나니 그 시간이 무엇보다도 귀했다는 것을 알게 된 것 같다. 이럴 줄 알았으면 더 놀아줄 걸 그랬어. 너희들에겐 내가 그런 이미지가 아닐지 몰라도 사실 내가 완전 소심한 성격이라 난 매번 나랑 놀아주는 동기한테 고마움을 느껴. 지금과 달리 내가 처음에는 누구한테 놀자고 먼저 하는 것도 어려웠는데 너희들이 나를 편하게 생각해줘서 가능할 수 있게 된 것 같아. 다 같이 놀 때 막 나한테 장난 엄청 많이 치는 것도 친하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는 거 다 알아. 특히 김도연, 신서영. 사실 내가 진심으로 임하면 이기는 거 다 알고 있지? 어쨌든 과 동기들 나랑 친구해줘서 고맙고 설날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세뱃돈도 많이 받으렴. 코로나가 풀려서 군대 가기 전 꼭 얼굴 보고 싶다. 못 보고 가더라도 나 기억해줘야 돼. 우리 동기들 최고. 심리학과가 제일 멋지다. 마지막으로 성민아 금방 따라갈게. 바이! 라고 보내주셨어요.
와, 진짜.
진짜 이렇게 긴 사연 되게 정성껏 보내주신 것 같아요.
진짜 같은 동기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가 이 사연 내에 꽉꽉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사실 1학년 때 19학번들은 다 경험했을 거예요. 그 막동도 하고 마팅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진짜 어제 같은데 그 벌써 2년이나 지나서 3학년이.
군대 안전하게 잘 갔다 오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천재영님께서 신청해주신 사연입니다. 받는 이는 인문대학 제52대 리멤버 학생회 전부에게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이 리멤버 학생회가 제대로 다 모인 이후 한 번도 다시 제대로 본 적이 없어서 이렇게 신청한다고 신청 이유를 밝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사학과 16학번 천재영입니다. 제가 올해 인문대 학생회에서 부학생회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희 리멤버 학생회 다들 하루빨리 얼굴 보고 다 같이 놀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고, 인문대 학우 여러분 모두가 행사와 함께 즐거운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이모티콘을 절하는 걸 보내셨는데 이거는 여기서요?
그거 직접 해주셔야죠.
대신 전해드리니까 직접 해드려야죠.
네, 맞아요.
절 빨리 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사연은 불어 불문학과 선배가 같은 과 21학번 새내기 분들한테 보내는 사연이에요.
멋있다.
벌써 선배미가 막.
멋있다.
신청하게 된 이유는 코로나로 인해 학과 생활을 즐길 수 없는 새내기들을 보면 안타깝고 속상해서 위로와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설날 인사를 보내기로 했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불문과 21학번 새내기분들, 그리고 2학년이 되었지만 새내기를 도둑맞은 20학번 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화석 선배랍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학과 생활을 제대로 즐기지 못하시는 것 같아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요. 그래도 2021년엔 상황이 좀 더 나아지길 기대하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파이팅! 라고 보내셨어요.
진짜 이런 선배 진짜 와 멋있다.
네. 다른 과 선배지만 약간 제 선배로 <laughs> 모시고 싶은 그런 마음이 벌써부터 듭니다.
그니까 되게 와 멋있다.
근데 20학번 분들한테도 큰 힘이 된 것 같아요. 제가 그랬기 때문에.
<laughs> 10번째 사연은 받느냐고 신청하게 된 이유가 없지만 신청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꼭 읽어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laughs>
경제학과 19학번이신 분이 신청하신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경제학과 19학번입니다. 2학년이 되면 새내기 친구들도 만나고 즐겁게 대학생활을 꿈꿨는데 아쉽게 코로나가 터지고 2020년 전부 비대면이어서 동기들도 못 보고 새내기 친구들도 거의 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작년 새해 시작과 동시에 자취방을 1년 계약을 했는데 시험도 다 비대면이어서 월세를 다 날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입영통지서가 날라와서 한 달 뒤에 분바합니다. 올해는 코로나가 없어지길 바라고 이번에 들어오는 21학번 친구들이 즐거운 대학생활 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보고 계신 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와, 진짜 이 사연은 19학번, 20학번 가리지 않고 다 공감받을 것 같은데요.
진짜, 진짜.
저희 친구들도 자취방 계약 날린 애들도 많고 입영 통지서가 날라온 친구들도 많아가지고 작년에 하고 싶은 것들 많이 계셨을 텐데 다 못하게 돼서 참 아쉬울 것 같네요.
맞아요.
자, 이렇게 받은 사연들을 전부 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설날 인사를 받으신 분들은 정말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받은 기분이실 것 같아요.
네, 사연에 담긴 마음이 설날 인사를 전하는 저희에게까지도 전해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특별한 설날 인사 영상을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릴 수 있어서 저희도 정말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고
충남대학교 구성원 여러분, 2021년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